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도 9월 23일 보슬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가수 최헌의 노래 가을비 우산 속에가 생각나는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이 주변에 실질적인 토지 실거래가가 신고된 것에 대해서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거래된 가격, 이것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고 우리나라 실거래가에 관련돼서 땅야라는 앱을 통해서 실제 거래된 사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오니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126만 평이 개발되는 이 주변 지역의 실거래가는 어떻게 되느냐, 또 저에게 많으신 분들이 이 주변 지역의 땅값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거래된 가격, 우리 실거래가 신고에 관한 법률이 있어서 여기에 우리가 땅을 거래를 하면 실거래가를 의무적으로 법적으로 실거래가를 신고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거래가 신고된 가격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의 토지 이용 계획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쪽이 동문이고요. 이쪽이 서문 쪽, 그리고 요 밑에가 남문, 위에가 북문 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정문이 들어선다는 그런 예정이 되어 있는데, 자, 동서남북 정문을 중심으로 해서 실제 얼마의 평당가가 거래되어 있는지 그 내용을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관심 있는 데가 원삼 면사무소가 있는 바로 이쪽에 서문 쪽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내용을 실제 거래된 가격을 한번 분석을 해보면은요. 자, 여기에 이제 원삼 초등학교가 있고, 초등학교의 그 앞에 그 1800세대의 아파트가 들어서고 이주자 택지, 그리고 지원시설 용지와 상업용지가 들어서는 데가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원삼 면사무소 앞에 현재 2차선 도로가 되어 있는데 가장 주목돼야 될 것이 2022년도, 그러니까 작년이죠. 작년에 여기가 1306만 원의 평당 거래가 됐다는 겁니다. 이쪽이 1306만 원. 여기가 원삼 면사무소가 되겠습니다.
자, 위로 조금 올라가서 이제 사암저수지 쪽으로 올라가는데, 자, 이 땅이 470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자, 이쪽의 땅은, 자, 이게 원삼 우체국 있는 쪽입니다. 293만 원, 평당 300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됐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원삼면 앞에 여기가 바로 유일하게 있는 상업지역이 되겠습니다. 상업지역은 2,300만 원까지 실제로 거래된 그 사례가 있으니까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것이 이쪽이 주거지역입니다. 1종 주거지역과 2종 주거지역. 앞으로 여기가 굉장히 많은 빌라, 원룸, 우리 그 원삼 SK 하이닉스 현장 근로자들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그러한 원룸들이 들어설 수 있는 주거지역인데, 자, 이쪽 땅이 평당 624만원, 자, 여기는 평당 592만원, 자, 이쪽이 주거지역에 있어서 평당 500만원 정도에 이렇게 실제로 거래되어 있는 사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쪽도 3평당 최근에 387만원에 거래되어 있는 그런 사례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서문 쪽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제 동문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동문 쪽은 이제 두창리가 되겠죠. 자, 두창리의 땅값을 한번 분석을 해보면은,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 평당 120만원, 평당 72만원, 67만원, 이렇게 거래된 사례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쪽에 이제 이쪽으로 쭉 가면은 극동기상연구소라고 하는 그런 보안사의 통신사가 있는 2차선 도로변인데, 자, 이게 227만원, 230만원의 평당 거래가 되어 있는 그런 사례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이제 양계장이 있는 쪽인데 실거래가가 평당 244만원, 240만원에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주변의 호가가 지금 뭐 400만원, 뭐 500만원 그렇게 호가를 하고 있는데, 실제 거래된 가격은 이렇게 244만원, 또 여기는 도로 옆이라고 하더라도 200만원 정도에, 또 위에는 그 백암 쪽으로 가는 길이죠. 평당 226만원에 거래된 사례가 있으니 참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남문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쭉 내려와서 남문 쪽으로 내려오다 보면은, 자, 여기가 이제, 전에 죽능리 보건소가 있는 데고, 여기는 지금 SK기술연구소에서 엄청나게 많은 그러한 현장 사무실, 또 여기에 숙소를 지어놓고 엄청나게 지어놓은 데가 있는데, 자, 이쪽은 전부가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인데, 자, 그러면 이쪽에 남문 쪽에 가까워 가지고 얼마에 거래됐는지, 자, 여기 자연 취락지구 일먼 데가 평당 2021년도에 평당 325만원, 여기는 평당 100만원. 자, 이쪽에 계획관리지역, 여기도 2차선 도로입니다. 자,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는 길이, 이게 바로 여기가 그 운전학원이 있는, 전에는 이제 초등학교였는데 운전학원이 있고, 이쪽에 도로 옆에 계획관리지역이 296만 원이라고 하면은 뭐 평당 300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옆에는 평당 350만 원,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174만 원 요렇게 거래되어 있고, 안쪽으로 이제 깊이 들어가면은 뭐 평당 108만 원, 여기는 또 평당 16만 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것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우린 대한민국에서 실거래가의 가장 정확한 신고가는 땅야라는 정보망을 통해서, 앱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57번 도로를 타고 쭉 내려가면 이쪽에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 많고, 여기가 블루원이라는 골프장이고요. 옛날에 태영 골프장이었죠. 자, 그리고 이쪽이 이제 그 개그우먼 김미화 씨의 여기 루켈과 호비라는 카페가 있는 지역인데, 자, 57번 도로를 타고 이쪽으로 쭉 내려오다면 그렇게 거래는 많이 하지 않지만, 자, 이쪽에 농업진흥구역, 농림지역, 절대농지라고 하죠. 이런 것이 50만원, 60만원에 형성이 돼 있고, 자, 이 파란 것은 뭐냐면은 매물이 나온 겁니다. 매물이 나온 건데, 여기도 계획관리지역이라고 하지만 2차선 도로변에 깊숙이 이렇게 좀 길게 들어가 있는 땅인데, 1700평이 평당 500만원. 그러니까 평당 그 500만원에서 1700평이라고 한다면 85억입니다. 1700평에 85억? 이것은 우리 일반 투자자들이 투자하기는 상당히 힘들지 않나 생각이 들어가고요. 자, 이쪽 주변에 134만원, 120만원, 140만원. 이것은 길에서 2차선 도로변에서 조금 들어갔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좀 알아두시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쭉 내려가다 보면 여러 가지 거래 150만원. 자, 여기가 2차선 도로변인데 평당 400만원. 또 작년에 여기가 평당 350만원 2차선 도로변에 접해져 있는 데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그 캠핑장이 있는 쪽인데 물건이 나왔네요. 안으로 들어가서 평당 300만 원에 나와 있는 사례도 있고, 여기서 쭉 57번 타고 쭉 내려오다 보면은 자, 이쪽이 이제 보존관리 지역이 있습니다. 보존관리 지역이 있고, 이쪽에 훌랄라 치킨 옆에 있는, 이게 바로 위에가 훌랄라 치킨인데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이지만 여기 2차선 도로 옆에는 보존관리입니다. 그래서 2023년도 4월에 평당 170만 원. 자, 여기는 평당 100만 원이고요. 자, 이쪽으로 해서 쭉 내려가면 여기까지가 이제 그 원삼면 처인구, 그 원삼면, 그 처인구 원삼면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목신이 끝인데 여기서부터는 안성이에요. 안성의 계획관리가 339만 원. 여기 지금 상가도 짓고 원룸이 많이 지어져 있는 데입니다. 그 계획관리 지역 길 옆에 300만 원 이상이 호가가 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남문까지 여러분들에게 쭉 설명을 드렸고 다시 한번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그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남문을 말씀드렸고, 동문, 서문, 남문. 자, 그러면 이제 북문 쪽으로 가는 가재월리 쪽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가재월리 쪽에 나와 있는 땅인데, 자, 여기서 나와 있는 땅이 이게 이제 평당 물건이 나온 겁니다. 하늘색은 무려 718만 원의 물건이 떠 있고, 자, 이런 데는 평당 140만 원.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평당 한 80만 원 정도의 거래가 돼 있다는 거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나와 있는 그 이쪽에 이제 17번 타고 도로로 가는 가재월리 쪽인데, 자, 여기가 이제 평당 220만 원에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쪽에 길 가다 보니까 현수막이 붙어 있는데, 이쪽에 이런 그 자연녹지 땅이 평당 400에서 500만 원을 호가를 하고 있다는, 실제적인 거래는 안 됐습니다만은, 자, 그 위로 조금 올라가면은 원삼 농협에서 매입했다고 하는 그 상당히 옛날 승마장 자리입니다. 138만 원에 매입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농업진흥구역, 절대농지죠. 27만 원, 비교적 싸게 됐는데 이쪽도 한 5, 60만 원 정도의 형성이 돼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이게 바로 이제 그 4차선 자동차 전용도로 17번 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다육이가 있는 그러한 농지인데 89만 원에 거래가 됐고, 이 안쪽은 70만 원의 매물도 나왔네요. 그래서 이쪽이 이제 종전에 2021년도에 100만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지금은 호가가 400만원 정도 호가는 하고 있는데 가격이 지금 전체적으로 이쪽 주변에는 2021년도에는 한 60만원, 70만원에 거래됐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 주변으로 해서 동문과 이 동문 쪽의 시세, 또 이쪽에 서문, 남문, 북문 쪽에 땅이야라는 그 실거래가 그를 정확하게 분석해주는 앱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제 거래된 가격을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내용을 참조를 하셔서 투자에 그 나침반을 삼으셔서 투자를 하셔서 성공적인 투자를 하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기원을 하면서 오늘 원삼면 SK하이닉스 반도체 126만 평이 개발되는 그 주변 지역에 실제 거래된 가격, 실거래가 신고된 금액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